어깨 사람 한 명만 보냐고? 나만 보는 애들 있어. 쑥떡이. 띠용이만 보는 쑥떡이 손. 있잖아. 손에 쑥떡 있다고 존재한다. 진짜 장난치지 치지 마. 장난하지 말라고. 뚜!
원래 한 번씩 외식하면서.
나는 쑥떡이만 보는데 쑥떡이는 왜 띠용이만 안 봐? 야! 거짓말 치지 마. 너는 왜 나만 안 봐? 내 거야, 내 거라고. 쑥떡이 내 거야. <laughs> 쑥떡이 내 거야. 한눈 팔지 마.
아님도 딴 방서 놀 때 있잖아요.
땅땅땅땅땅땅땅땅땅.